바텐더는 특이한 사람이었다.
Any money left?
돈 남았어요?
I took my wallet.
지갑을 꺼냈다.
7, please. I don't have any change.
Seven. 아, 지폐도 있네요. 저거 먼저 털죠? 1원짜리.
1원짜리요?
예.
아, 오케이.
1원짜리 먼저 털고 이렇게 쥐어줘야 되나봐, 손에 아예. 손 안으로 딱 동전도.
There you go, sir. Bloody Mary.
아까 되게 맛있다고 좋아했다고 했던 그 음료수네요.
그러네.
블러디 메리.
예.
I took a sip.
한 모금 마셨다.
He looked at me.
그는 날 쳐다봤다.
What do you have on your mind?
무슨 생각하세요?
I took the photo out and unfolded it.
나는 사진을 꺼냈다. 사진을 펼쳤다.
Women. Can't live with them, can't live without them.
여자란, 좀 이런 발언을 제 입으로 하기가 좀 그래요.
아, 좀, 예.
예.
I put my glass down.
<laughs> 아, 반응이 빨라서 다행이네요.
나는 잔을 내려놓았다.
I have a solution, but it will cost you something.
제게 해결책이 있어요. 하지만 값을 지불해야죠. 얼마죠?
That would be 18.
가격은 18이에요. 자,
Face.
Your가 뭐지? Your dark, dark, soul.
Your가 이걸 것 같아요. Dark. Soul. No, 땡.
아닌데? <laughs> Dark가 이거.
<laughs> Dark가 이거. 아, dark가 이거.
저 사진도 한번 보자.
아, soul이 동그라미.
소울이 저거. 그 다음에 저 밖에 못 보나? 밖에? Your. 아, your 여기 있네.
Your, 오케이, 오케이.
오, 뭐야?
오, 큐브!
큐브!
<laughs> 반갑네요.
이렇게 여니까 있네.
아이고야.
거울에 그냥 검은색 그림자로 비치겠지? 오, 무서워.
우와.
뒤집혔어. 돌려야 되네. 아, 씨. 어?
엄마?
춤추는 것 같은데? 우와, 이거 못 따라하겠다. 첫 번째, 잠깐만, 동훈 씨 좀 더 일로 와봐요.
You some items you might recognize.
제가 또 너무 침범해가지고 지금.
아, 왜 이렇게.
Move them to the right.
침범하냐고요?
<laughs> 예.
주특기예요, 원래. 근데 요섭이랑 할 때도 내가 계속 밀어, 이렇게.
1. A donut.
이렇게 갔어. 요섭이랑 할 때도 여기까지 갔어.
오케이. 이건 너무 쉽죠. 이거 진짜 엔터를 잘못 눌렀어.
<laughs>
아, 아니다.
될 것 같아. 아래로 감아서 들어가면 돼.
이거 된다. <laughs> 감아서.
오케이. <laughs> 무슨 말인지 몰라. 일단 뱉으면 다 이해는 하잖아. 감아서 들어가면 된다고.
그럼요. 오케이, 됐고.
이거 그냥 대충 칠해도 될걸? 너무 대충 칠하면 이게 인식을 못하나? 됐다. 떼봐, 마이크. 마이크래.
<laughs> 주화갈.
화이트.
<laughs> 왜요?
아니, 잘하고 있어서.
예. 어감이 좀 이상한가요?
아니. 지우개도 있네.
되게 꼼꼼하네. 그냥 막 칠해요. 그렇게 돼 있었나?
꼬리는 기억이 안 나는데.
꼬리가 무슨 색이었지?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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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지우려고?
예.
저 부리 쪽도 좀 지워줘요.
아이고야, 이거 쉽지가 않네.
이거를 칠하라고 붓으로? 하, 와, 진짜 천재다. 이렇게. 뭐야?
없는데요?
없네, 이거네. 이거 뭐였지? 까먹었어.
스마일 모양.
자, 네.
예.
자, 러스티레이크의 화이트 도어라는 게임 한번 해봤는데.
예.